얘들아, 아주 먼 옛날 우리 조상들이 살던 조선시대에 무시무시한 일이 벌어졌어. 바로 일본 왜군이 바다를 건너 쳐들어온 임진왜란이야. 수많은 왜군이 무기와 함께 몰려왔고 조선은 큰 위기에 빠졌지. 특히 왜군은 육지 전투에 강했지만 우리 바다를 지키는 것도 아주 중요한 일이었어. 만약 바다를 빼앗기면 더 많은 왜군이 쉽게 들어올 수 있었거든.
이때 우리 바다를 지킨 영웅이 나타났어. 바로 이순신 장군님이야. 장군님은 왜군의 침략에 대비해서 특별한 배를 만들 계획을 세웠어. 그저 평범한 배가 아니라 적의 공격을 막고 강력하게 반격할 수 있는 비밀 병기였지. 기존의 튼튼한 판옥선을 더 강력하게 개조해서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할 거북선을 탄생시켰단다.
거북선은 이름처럼 정말 거북이와 닮았어. 배 위가 단단한 등껍질처럼 둥근 지붕으로 덮여 있었지. 그 위에는 뾰족한 쇠못이나 칼날이 박혀 있어서 왜군이 배 위로 뛰어오르지 못하게 막았단다. 또 배의 앞부분에는 용의 머리 모양이 있었는데 여기서 연기를 내뿜거나 대포를 쏠 수 있었어. 왜군에게는 정말 무섭고 기괴한 모습이었을 거야.
거북선은 겉모습만 특별한 게 아니었어. 배 안에는 더 놀라운 비밀이 숨어 있었지. 바로 강력한 대포들이 여러 개 장착되어 있었어. 천자총통, 지자총통 같은 큰 대포부터 작은 대포까지 다양한 대포들이 불을 뿜으며 왜군 배를 침몰시켰단다. 게다가 수많은 노 젓는 사람들이 힘차게 노를 저어 배가 아주 빠르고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었어. 덕분에 좁은 바다에서도 적을 혼란에 빠뜨리며 공격할 수 있었지.
거북선은 바다의 용처럼 왜군 함대 속으로 용감하게 돌진했어. 단단한 등껍질로 적의 공격을 막아내면서 사방에서 대포를 쏘아 왜군 배를 부셨지. 적의 배에 부딪혀 충격을 주고 가까이 다가온 적들을 대포로 쓸어버렸어. 왜군들은 거북선이 너무 단단하고 공격적이어서 당황했고 어떻게 막아야 할지 몰라 혼란에 빠졌단다. 거북선 덕분에 조선 수군은 여러 해전에서 크게 승리할 수 있었어.
이렇게 거북선은 이순신 장군님의 지혜와 조선 백성들의 노력으로 만들어진 정말 특별한 배였어. 강력한 방어력, 무시무시한 공격력, 그리고 뛰어난 기동성까지 모두 갖춘 말 그대로 세계 최강의 배였지. 거북선과 이순신 장군님 덕분에 조선은 왜군의 침략으로부터 나라를 지켜낼 수 있었단다. 거북선은 우리 역사를 바꾼 위대한 비밀 병기이자 조상들의 지혜를 보여주는 자랑스러운 상징으로 영원히 기억될 거야.